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이경주 국산 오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질주가 시작됐습니다. 칠 번 러닝 패션 출발 때 이탈이 조금 늦었습니다. 오 번 로맨스 블루 성경윤 기수와 함께 가장 앞서 달리기 시작합니다. 그 뒤쪽에서는 육 번 블랙트리 박재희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, 바깥쪽에서는 구 번 벌교왕초, 그 바깥쪽 십이 번 아스터까지 이 세 마리가 이선을 구축했습니다. 그 뒤쪽에서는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팔 번 라운더 마스커 서승훈 기수와 함께 차분하게 오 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. 그 뒤쪽 안쪽 일 번 레인보우 로드 이성재 기수와 함께 걸음을 내고, 안쪽 이 번 디바인 킹덤, 그리고 십 번 광야의 함성, 칠 번 러닝 패션의 모습까지 보이면서 이제 삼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삼 코너 선두권에 네 마리 마리 모습 보입니다. 오 번 로맨스 블루, 육 번 블랙트리, 그리고 구 번 벌교왕초, 십이 번 아스터. 이 중에서 오 번 로맨스 블루 그리고 구 번 벌교왕초 이 두 마리가 선두권 다툼. 바깥쪽에서 십이 번 아스터도 만만치가 않습니다. 그 뒤쪽에서는 육 번 블랙트리와 팔 번 라운더 마스커의 모습까지 보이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가 시작됐습니다. 직선주로 오 번 로맨스 블루 송경영 기수와 함께 선두를 버텨내려 했으나 바깥쪽에서 구 번 벌교왕초 김혜성 기수와 함께 걸음을 내면서 단독 선두를 노리고 있습니다. 그 바깥쪽에서는 십 번 광야의 함성 권오찬 기수와 함께 걸음을 내면서 선두권 싸움에 합류하고 있습니다. 구 번 벌교왕초 그리고 십 번 광야의 함성 이 두 마리가 선두권 다툼, 그리고 삼 위권 접전입니다. 오 번 로맨스 블루, 바깥쪽에서는 팔 번 라운더 마스커까지. 이때 십 번 광야의 함성 권오찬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를 깨쳤습니다. 십 번 광야의 함성 그리고 구 번 벌교왕초 삼 위권 접전, 오 번 로맨스 블루와 팔 번 라운더 마스커 이 두 마리가 삼 위를 다퉜습니다. 십 번 광야의 함성 권오찬 기수와 함께 경주 종반 짜릿한 추입을 보여주면서 우승을 가져갑니다. 부경 이경주 십 번 광야의 함성, 경마 팬들의 기대를 뛰어넘는 멋진 질주, 당당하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안쪽에서 구 번 벌교왕초 준우승을 차지했고 삼 위권 접전 승부 오 번 로맨스 블루와 팔 번 라운더 마스커의 승부였습니다. 전체 경주.